어느 정도 파손된 걸 보신 거예요? 옛날에 뭐 지금도 이걸 한번 설명해 주시면.
예, 이런, 예, 지금 이, 이, 지금 이게 이 연결고리가 완전히 빠져버린 상태고.
그러니까 어제 저녁에는 진짜 확인했을 때 멀쩡했는데.
네, 괜찮았죠. 오늘 아침에 나와 보니까 이런 상태. 이게 요게 보시면
네.
우리 이 거치대를 연결시켜주는 이게 제일 생명 같은 이거를 자전거를 심하게 잡아 빼다 보니까 이게 이제 빠져버리는 거예요.
그죠, 그죠.
어떨 때는 이제 자전거 가끔씩 이제 도난이 생기는데 이렇게 강제로 뽑아버려 가지고 가지고 가요.
아. 그 강제로 이, 이거를 빼가지고 그냥 집으로 그냥 가져, 가져가는 거예요?
그렇죠.
와.
보통 한 삼십 대 정도 들어옵니다. 평균이. 그 일요일 같은 데 많이 타고 그러면은 월요일 날 좀 입고가 많이 되는 편입니다. 이게 최고, 최근에 최고 심하게 사고 난 건데요. 이제 여기 부러졌습니다. 앞으로.
예, 지금도 우리 따릉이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서울 시민 세금으로 이용하는 그런 자전거이기 때문에 한결도 좀 아껴주시고 이 내 거다 생각하시고 잘 보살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